이런 차량이 진짜 나올 수 있을까요? 차량 앞에 장애물이 있다면 스스로 알아서 뛰어넘는 차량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기술까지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직까지는 좀 의심이 되지만 경찰차나 위급한 상황을 처리하는 차량이라면 유용할 수도 있겠죠. 지금 보실 차량은 yangwang 브랜드의 U9이라는 차량입니다. 최근에 점프하는 기술을 선보였어요. 시연되는 모습부터 보시죠. BYD 브랜드에서 최상위 브랜드는 yangwang입니다. BYD는 국내에서 올해 1월부터 차량이 판매가 된다고 하죠. 지금부터 보실 기술은 Disus X 서스펜션 기술인데요. 움푹 패인 포트홀이나 낮은 장애물, 작은 웅덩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차량이 보이고요. 바로 점프를 하나요? 와, 이게 말이 되나요? U9 차량이 보입니다. 존재감이 대단한데요. 웅덩이가 보이는데 가로 6m, 세로 2.5m인데요. 일반적인 차량이 점프대를 이용해야지만 넘을 수 있는 거리고요. 점프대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뛰어넘기는 불가능한 거리입니다. 두 번째 코스인데요. 금속 스파이크가 보입니다. 가로, 세로 모두 4m이고요. 타이어가 닿으면 바로 터지겠죠. 위에서 본 코스는 이런 모습입니다. 200m가 지나서 웅덩이가 나오고요. 여기서 180m를 지나면 금속 스파이크 존이 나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사람이 조종하는 것이 아니고요. 차량이 알아서 스스로 판단하는 기술입니다. 차량이 출발했고요. 120km 속도에서 첫 번째 장애물인 물 웅덩이를 뛰어넘습니다. 도약거리는 무려 6m나 되네요. 자세히 보면 앞바퀴가 먼저 튀어오르죠. 그리고 뒷바퀴가 이어서 튀어오릅니다. 그럼 느리게 한 번 더 볼게요. 앞바퀴가 먼저 올라왔고요. 이어서 뒷바퀴가 올라오죠. 이렇게 넘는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기술이 단순한 이벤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yangwang 브랜드에서 만든 차량을 보면 물을 헤엄치거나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360도를 회전하고요. 춤을 추거나 세 바퀴로 주행하는 기술을 이미 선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산차로 이미 출시가 되었죠. 이건 뒤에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4m 사이즈의 스파이크 장애물을 뛰어넘는데요. 엄청난 사이즈의 리어 스포일러가 긴장감을 높이는 것 같고요. 야, 오, 진짜 뛰어넘네요. 이번에 보여준 기술은 자세히 보시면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실생활 속에서 이런 기술이 필요할까? 일반적인 경우라면 필요하진 않겠죠. 하지만 Disus X 서스펜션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보여주는 사례가 된 것 같고요. 중요한 점이라면 기존에는 다른 제조사에서 선보이지 못한 기술을 선보인 점이 중요하겠죠. 이번 CES에서는 하늘을 나는 드론까지 탑재한 차량이 실제로 선보였죠. 결국 소비자의 시선을 사로잡는다면 판매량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누가 더 신선한 아이디어를 보여주느냐, 이게 중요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중국차를 왜 보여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중국차는 코로나 시절 이전만 해도 사실 copycat 수준의 내연기관 차량을 선보였죠. 그 당시만 해도 정말로 허술한 자동차였는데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은 글로벌에서 가장 많은 전기차를 판매하는 브랜드와 나라가 중국이 되었고요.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글로벌 소비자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기술이 최초로 선보인 다음에 한참 뒤에 양산화되는 것이 아니라 선보이자마자 거의 다음에 출시가 되죠. 그럼 yangwang 브랜드의 U8 차량에서 볼 수 있는 헤엄치는 기술과 제자리를 360도 회전하는 기술을 함께 보시죠. 참고로 이 기술은 컨셉 기술이 아니고요. 이미 작년에 양산화되어서 현재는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헤엄치는 기술은 30분 동안 물속에서 헤엄을 칠 수 있고요. 당연하겠지만 조향도 가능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30분 동안 탈출을 하지 못하면 탈출 모드가 작동되고요. 이렇게 썬루프가 열리죠. 실제 중국에 가서 이 기술 시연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 차량의 가격이 무려 2억 원에 도달하는데 수요가 제법 있다고 하죠. 결국 관심을 주목시킨다는 것은 판매량으로 이어지고요. 아직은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지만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의 테슬라도 전기차가 보급되기 전까지 가장 망하는 1순위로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회사가 바로 테슬라였죠. 오늘 보여드린 기술이 단순히 미래에서 적용되는 기술이라면 일부러 보여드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미 양산화되어서 출시가 되거나 곧 출시될 기술들입니다. 앞으로는 자동차가 잘 멈추고 잘 달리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로 시선을 사로잡기는 더 이상 힘들 것 같고요. 이제는 다른 모바일 IT 기기처럼 누가 소비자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느냐, 그리고 빠르게 양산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당연히 자동차라면 안전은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